오늘 함께 나눌 은혜의 말씀은 미가서 5장 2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미가서 5장 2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 네. 구약 1294쪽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그러므로 여인이 해산하기까지 그들을 붙여 두시겠고 그 후에는 그의 형제 가운데에 남은 자가 이스라엘 자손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여호와의 능력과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의 위엄을 의지하고 서서 목축하니 그들이 거주할 것이라. 이제 그가 창대하여 땅끝까지 미치리라. 이 사람은 평강이 될 것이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궁들을 밟을 때에는 우리가 일곱 목자와 여덟 군왕을 일으켜 그를 치리니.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탄의 기쁨을 주셨습니다. 우리 서로 바라보면서 이렇게 인사 한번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오셨습니다. 주님이 오셨습니다. 한 번 더 이렇게 인사 한번 나눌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위하여 그는 깊은 순종의 시간을 가지셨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당신이시며 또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실 때 그는 십자가를 져야만 했습니다. 이 땅에서 부귀와 영화를 누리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니지요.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보내실 때 여기보다는 저 땅에 내려가서 네가 권세를 잡고 저기에서 왕노릇하고 돌아와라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죽으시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셨지요. 어느 누가 죽기 위해 태어나며 어느 누가 죽기 위해 어느 곳을 향하여 나아가겠습니까? 그가 우리를 사랑하셨기에 죽기까지 순종하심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그 주님의 사랑을 온전히 맛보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오시기 약 700여 년 전에 미가 선지자를 통하여 예언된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서 오실 것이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베들레헴은 참 작은 곳입니다. 그곳은 유다 족속 중에서도 별로 인정되어지지 못하는, 인구수도 적고 주목받지 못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곳에서 그리스도가 태어나실 것이다 라고 예언되어지고 있습니다. 작은 곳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러나 그의 태어남을 통하여 이 인류는 크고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맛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작은 곳에서 시작되었지만 우리 모두를 살리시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는 큰 구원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 큰 구원의 역사를 맛보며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앞으로의 삶을 통하여서도 그 큰 구원의 역사가 우리의 삶을 온전히 이끌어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작은 곳에 오셨고 낮은 곳에 오셨습니다. 말구유에 태어나셔서 태어나실 때에도 아무도 환영해 주지 않았습니다. 당시에 아구스도가 이 영을 내려서 호적하라 하였습니다. 그 호적의 조건이 무엇입니까? 다 고향으로 돌아가라는 것입니다. 지금 같으면 인터넷으로 내가 이 호적을 다 확인하고 신청할 수 있지만 당시에는 내가 어느 곳의 출신인지 증명해 줄 수 있는 방법은 그 태어난 곳에 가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호적하며 내가 이 로마 식민지의 백성이다라는 것을 증명해야만 했습니다. 그 영이 떨어졌으니 각지에 흩어져 있던 사람들이 다 고향으로 돌아오지 않았겠습니까? 예수님이 태어나야 할 그 시점에 베들레헴 역시도 그 고향으로 돌아온 사람들로 북적거렸습니다. 모두가 가족을 만났을 겁니다. 옛 동기들을 만났을 겁니다. 행복하고 즐거운 밤을 보내었을 것입니다. 여관은 다 찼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태어나셔야 하는데 이 마리아와 요셉을 맞이해 줄 그 어느 방도 없었습니다. 어쩔 수 없이 마구간에서 추위를 피하기 위해 마구간에 들어가셨습니다. 그곳은 냄새나고 더러운 곳입니다. 여러분, 헛간에 들어가 보신 적 있으십니까? 저도 어린 시절에 이 소 키우는 헛간에 들어가 보면 제일 힘든 것이 냄새입니다.
똥을 치우고 거기에 섭을 깔아 두어도 여러분 거기에 냄새는 떠나질 않습니다. 여러분, 그러한 곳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셨습니다. 아이 누일 곳이 없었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니 먹이통이 있었습니다. 아이 누일 만한 적당한 크기의 먹이통이 있었기에 그곳에 아기를 뉘었습니다. 여러분, 동물들 먹이를 줄 때, 가축들 먹이를 줄 때 여러분 아이들에게, 갓난 아이들에게 음식을 주듯이 설거지를 깨끗하게 하십니까? 저도 아기 키워보니 첫 아이가 태어났을 때는 소독기며 별의별 장비들을 다 준비해서 아이가 먹기 전에 늘 소독하고 깨끗하게 씻었습니다. 아기가 쓰는 이 담요나 이불은 어느 세제보다도 깨끗하게 씻었습니다. 다른 제 양말 쪼가리와 함께 절대 세탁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아기를 안아주고 그렇게 아기를 돌보아주며 그렇게 아기를 환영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말이 그 짐승이 먹은 그 먹이통 제대로 씻어지지도 않고 그 찌든 더러움이 그대로 쌓여있는 거기에 이 아기는 뉘어졌습니다. 어느 누구도 환영하지 않는 지극히 낮고 낮은 자리에 예수님은 오셨지만 그 예수님은 위대하고 어느 누구도 비교할 수 없는, 어느 누구도 감당할 수 없는 인류 모든 이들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위대한 꿈이 작은 자리에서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작은 자리는 그저 모양과 어떤 외적인 형태에 불과합니다. 사실 여러분, 베들레헴은 누구의 고향인 줄 아십니까? 다윗의 고향이었습니다. 베들레헴은 하나님께서 그 작은 곳이지만 역사의 위대한 자가 또 인류의 가장 위대한 생명의 주인이 그곳에서 태어나도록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곳은 더 이상 작은 마을도 아니었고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작은 그 자리와 위치 그리고 어떤 한 사람, 여러분 그러한 것으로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어디든 구원자를 보내실 수 있고 어디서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는 작은 곳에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큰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에 주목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작은 자리, 우리의 작은 형편, 여러분 거기에 주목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꿈을 꾸느냐, 또한 어떤 구원을 얻었느냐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얻은 구원은 거짓 구원이 아닙니다. 세상에 주는 헛된 약속이 아닙니다. 교회 와서 돈을 많이 내놓으면 부자가 될 거야. 교회 와서 돈을 많이 내놓으면 병이 나을 거야. 교회 와서 돈을 많이 내놓으면 네 자녀들이 잘 될 거야. 그런 거짓 약속을 쫓아서 여러분들이 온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그 구원이 저와 여러분을 살리셨기에 그 구원의 기쁨을 쫓아 생명의 빛을 쫓아 이곳으로 나아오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생명의 빛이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그 생명의 빛이 여러분의 예배의 자리와 여러분의 기도의 자리와 바로 이 한민교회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작은 형편, 우리의 작은 능력, 우리의 작은 생각, 우리의 작은 형편, 여러분 여기에 시험 들거나 넘어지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더 이상 이것이 우리에게 중요하다 여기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큰 꿈을 꾸는 자를 기대하고 바라십니다. 그 하나님의 기쁨이 그리고 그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스가랴 4장 9절에서 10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화면을 보면서 합독했으면 좋겠습니다. 스가랴 4장 9절부터 10절 말씀입니다. 스룹바벨의 손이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은즉 그의 손이 또한 그 일을 마치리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네가 알리라 하셨느니라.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사람들이 스룹바벨의 손에 다림줄이 있음을 보고 기뻐하리라. 이 일곱은 곧 세상에 두루 다니는 여호와의 눈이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니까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스룹바벨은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스가랴와 함께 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이 예루살렘의 성전을 재건한 인물이었습니다. 여러분, 성전을 재건한다라는 것, 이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짓는다라는 것이 말이 쉬운 일이죠. 당시에 이 예루살렘 성은 완전히 불탔고, 그리고 그 예루살렘 성은 완전히 회파되었습니다. 그곳에 성전을 짓는다라는 것, 사람들은 다 비난합니다. 비방합니다. 지금 너희들이 포로로 돌아와서 지금 뭐 하는 짓이냐?
지금 여호와의 집을 짓겠다고 하는데 너희들 집이나 좀 번듯하게 지어서 살아야 되지 않겠냐? 너희들이 형편이 그 모양인데 무슨 여호와의 집을 짓겠다라고 난리냐라고 세상 사람들은 말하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성전을 짓는데 그들에게 무슨 능력이 있었겠습니까? 모든 것이 약하디 약한 손으로 그들은 시작하였습니다. 그들의 시작이 너무나도 미약해 보였습니다. 폐허가 된 곳에 아무것도 설 수 없을 것 같았고, 폐허가 된 곳에서 일하는 저들은 장난 노릇이나 하는 것처럼 보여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스룹바벨에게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그의 손으로부터 시작되어서 그의 손으로 마칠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졌을 때 사람들은 그 작은 시작을 보며 미약하다고 욕하고 비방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스룹바벨을 통하여서 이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도록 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 스룹바벨을 통하여 이 예루살렘 성전이 재건됨으로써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가 무엇인지 그들에게 나타내 보이기 시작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는 장소와 공간을 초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 스룹바벨 성전에 임하신 이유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작고 미약한 것 같지만 여기서 하나님의 성전을 세운 그 순종을 보시고 하나님은 그곳에 놀라운 영광으로 임하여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자리가 이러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우리의 성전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하나님의 전을 지어가며 살아가십니까? 성경은 우리의 몸이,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성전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집을, 우리의 몸을 하나님 안에서 아름답게 지어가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 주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곳, 이곳이 교회요, 또한 이곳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곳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미약하다, 여러분 원망하며 불평하며 혹 하나님의 역사의 자리에서 뒤로 물러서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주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으로 온전히 하나님 안에서 그 성전을 아름답게 지어가고 또한 그 성전에서 일하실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현대 선교의 아버지라 불리는 윌리엄 캐리라는 목사님이 있었습니다. 그는 1761년생이었고 1831년에 죽었습니다. 1700년대와 1800년대를 살아가며 그는 작은 시작이 얼마나 위대한 일을 이루는지를 우리에게 증명해 보여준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람은 1761년에 영국의 아주 작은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너무나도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서 공부할 수 있는 돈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12살 때부터 구두 수선공이 되었습니다. 구두를 닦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서 구두 고치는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요, 이 사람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후부터 그의 마음에는 꿈이 자라기 시작했어요. 그는 가난하고 아무것도 없는 집에서 태어났고 가난에 찌들어서 구두를 닦으며 구두를 수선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마음에 하나님이 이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큰 일을 기대하고 큰 일을 시도하라. 하나님을 위해 큰 일을 기대하고 큰 일을 시도하라. 하나님을 위하여 큰 꿈을 꾸고 하나님을 위하여 그 일을 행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은 그를 통해 역사를 이루실 거라는 믿음이 그에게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구두수선공이 당시에 구두수선공이 할 수 있었던 일은 구두나 닦으며 구두 닦으러 온 사람들의 비위 잘 맞춰서 돈 한 푼 버는 것이 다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구두를 닦으면서 하나님의 큰 일을 꿈꿨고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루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가 한 일은 먼저 성경을 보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공부를 제대로 한 적이 없었지만 스스로 글을 깨우쳐가며 성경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성경을 보다 보니 그 성경에서 자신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하나님의 음성을 더 자세히 듣기 위해서 스스로 헬라어를 배우고 히브리어를 배우고 라틴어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그가 큰 꿈을 꾸기 시작하니까 구두수선공이 성경의 언어를 배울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커서 신학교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영국 최초의 개신교 선교단체인 침례교 해외 선교회를 세웁니다. 그리고 이듬해 자신이 제일 먼저 자신의 가족들을 데리고 인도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그 인도에서 선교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큰 꿈을 꾸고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루실 것을 믿고 나왔어요. 그런데 병이 들었습니다.
그 외지에서 인도라고 하는 척박한 땅에서 그 선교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너무 힘이 들었어요. 결국에 자신의 아이 하나까지 그 병으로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선교 사명을 감당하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이들에게 말씀을 전해주시기를, 나에게 주신 그 은혜의 말씀, 능력의 말씀이 저들 가운데 선포되어지기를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인도에 40개 이상의 방언들이 있다고 해요. 그 40개 이상의 인도인들의 방언을 가지고 그는 성경을 번역했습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만 40개 언어로 번역했어요. 그리고 인도인들이 가장 많이 쓰는 이 벵골어를 번역해서 성경 전 66권을 다 번역을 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는요, 성경을 보급하는 일에만 최선을 다했을 뿐만 아니라 인도의 어린아이와 여성들을 가르치고 또 이 근대적인 교육을 이 인도에 제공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인도에는 엄청난 관습이 있었습니다. 사티라고 하는 관습인데 아십니까? 남편이 죽으면 미망인이 되는 그 부인을 같이 불태워 죽이는 겁니다. 남편을 불태워서 갠지스강에 띄워보낼 때 부인도 같이 불태워버리는 그런 어마어마한 악행을 저지르고 있는 그들의 관습이었습니다. 그 사티라고 하는 관습을 철폐하기 위해서 앞장서서 일을 하였고 그를 통해서 그 관습이 없어졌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사람은 어떤 위대한 능력을 가졌거나 위대한 업적을 이룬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형편과 자리에서 그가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열심히 구두를 닦아서 가족을 먹여 살리는 일밖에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여러분, 그런 하나님의 일하심이 어디에서 절정이 나타나는 줄 아십니까? 하나님을 위하여 큰 꿈을 꾸는 자가 하나님이 그를 통해 일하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진 자, 그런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이 그를 깨우치게 하고 언어를 깨우치게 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그의 삶을 통하여 40개가 넘는 언어를 습득하여 성경을 번역할 정도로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는 그 일을 이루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형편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내 삶의 자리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어떤 꿈을 꾸느냐가 중요한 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베들레헴 작은 마을에서 하나님의 큰 구원이 이루어졌을 때 사람들은 베들레헴의 작은 마을에 주목하고 베들레헴의 작은 마구간에 주목하며 베들레헴의 작은 구유에 주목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큰 꿈을 꾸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그 부름 앞에 순종하실 수 있었던 이유, 죽으라고 보내는 그 아버지의 등 떠밈에 그 아들이 순종할 수 있었던 이유는 사랑이라고 하는 큰 꿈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떠한 꿈을 꾸시겠습니까? 성탄을 보내고 나면 이제 2025년이 시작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꿈을 꾸시겠습니까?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이루실 새 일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큰 꿈을 꾸는 자를 통하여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주일학교 아이들도 오늘 이 예배에 다 참여했는데요. 우리 아이들 하나님의 꿈을 꿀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공부를 잘하는지 못하는지 목사님은 알 수 없어요. 여러분들의 가정의 형편이 어떤지 목사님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큰 꿈을 꾸는 자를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용하여 큰 역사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기쁜 성탄을 맞이하여 예수님의 오심이 우리로 하여금 큰 꿈을 꾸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큰 역사를 이루는 시작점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아들을 보내어 주시고 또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께서 순종의 역사를 이루어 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힘과 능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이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 작은 마을에 오셨음을 바라보며 우리가 하나님의 꿈을 꾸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 갈 때 이 땅 가운데 큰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의 역사, 생명의 역사를 이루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 사랑하는 주일학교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어린 영혼들이 하나님의 큰 꿈을 꾸며 하나님의 큰 역사를 이루기에 부족함 없는 그런 한 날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을 거룩하게 받으실 것을 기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